자, 흰색 바디의 매혹적인 E300의 벤츠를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주 매혹적이죠? 매혹에 빠져들어 보시죠. 외부 내부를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 함께 보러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늘 즐겁고 신나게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시민카 대표 강장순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보실 차는 아주 유혹적이고 매력적인 벤츠 E클래스 5세대 E300 4매틱 아방가르드를 소개합니다. 이 차는 2019년 시기고 2019년 1월 30일 최초 등록한 휘발유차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55,612km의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흰색 바디에 아주 용도 이력이나 이런 건 없고요. 자, 완전 풀 옵션입니다. 옵션이라는 것은 다 넣었어요. 거기에서 추가로 ACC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인디오더가 들어가 있고, 또한 보시면 알겠지만 브라운 시트까지 옵션을 추가했고, 전동 트위터와 벤풍구 ambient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의 장점은 뭐냐? 완전 무사고라는 거. 그리고 보험 이력이 제로입니다. 추가된 브라운 시트라든가 비흡연, 키가 두 개 있고요. 특이사항 없는 신차급입니다. 아방가르의 사륜의 유혹. 여러분 빠져들어 보시죠. 외부 내부를 공개할 테니까 함께 보러 오십시오. 운전석 측면에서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방 감지기하고 라이트 상태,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릴 상태. 예, 벤츠 마크 보셨죠? 네, 본네트 뭐 찍히면 헤어진 거 없고요. 휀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타이어 휠 상태, 타이어 상태 90% 이상입니다. 라이트하고 후측방 카메라까지, 운전석의 문, 또 운전석 뒷문 같은 경우 썬팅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 타이어라든가 휠 상태 한번 보시죠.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습니다. 리어 휀다와 사이드 감지기, 후 감지기, 리어등까지 아주 양호합니다. 측면에서부터 들어갑니다. 그릴 상태 아까 보셨죠? 예, 그리고 라이트 깨끗하죠? 측면 감지기 하고 타이어라든가 휠 상태 90% 이상이라고 말씀드렸고, 휀다, 그리고 카메라하고 앞문, 조수석 앞문과 뒷문 썬팅 상태를 보실 수가 있죠. 아주 양호합니다. 주유가 있는 리어 휀다와 또 뒷타이어하고 휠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후측방과 감지기 보시고 리어 쪽의 라이트도 깨짐없이 좋습니다.
자, 후측에서 후측의 감지기 보시고 또 E300 양각의 글자와 벤츠마크 4매틱 가방의 모습입니다. 트렁크 상태 깨끗하고요. 이거 보십시오. 자, 열선이라든가 썬팅 상태 뭐 꼬글거리거나 뜬 게 하나도 없고 깨끗하죠. 천장 상태 한번 보시죠. 천장도 뭐 깨지거나 스크래칭 없고 풀옵션답게 썬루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내부 볼륨을 보십니다. 좌우측에 망사 포켓이 있고요. 밑에를 한번 보시면 밑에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하고 구성품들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볼륨 자체가 한 400에서 500 사이 이렇게 볼륨이 되죠. 그리고 전동 파워 트렁크와 삼각대 쪽에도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운전석의 시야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의 시야, 그리 좁지 않고 넓어서 운전하기가 아주 편하게 느낄 것 같습니다. 핸들 상태 보셨고, 모니터 상태, 와이드 모니터 상태 하고요. 그리고 공조 상태, 시야에 이쪽 기아봉하고 이쪽 저기를 보셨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운전석에서 지금 한번 시동을 겁니다. 모니터 상태 주행을 기록할 수 있고요. 6만 킬로가 안 됐죠. 핸들 보십시오. 핸들 고급스럽고 벤츠마크 있고요. 그리고 와이드 모니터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넓죠. 그리고 지금 후방 쪽에 360도 around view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후방 카메라하고 그리고 ambient light가 컬러가 바뀌지요. 그러면서 공조 상태하고 키 두 개와 또 공구함까지 보셨습니다. 아주 ambient light 컬러가 지금 바뀌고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의 햇빛 가리개와 화장 거울을 보셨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지금 또 지금 안경집하고요. 썬루프 작동 버튼이고 썬루프 작동 아주 잘 됩니다. 시연을 않겠습니다만은, 자, 조수석의 거울과 햇빛 가리개 아주 좋고 훌륭합니다. 빌트인 캡하고 그리고 지금 썬루프 상태, 썬루프 작동이라든가 이런 시연을 않더라도 아주 잘 듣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의 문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썬팅 상태 보실 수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아주 고급스러운 스피커 보시고 밑에 벤츠 마크 한번 보시죠. 벤츠의 휠 상태도 그렇고 지금 보시면 매트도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전동 시트에 안마 시트까지, 그리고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 뒷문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문 상태에 썬팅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뒷문에도 메모리 열선 상태 보시면 가죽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돼 있고요. 포켓이 특이하죠. 포켓이 이중으로 포켓 돼 있고, 시트 한번 보세요. 시트를 아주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 매트 자체의 고급스러움을 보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시트 자체, 시트도 브라운 계열에 아주 깨끗하고 앞문 상태, 메모리 시트하고 스피커 보실 수 있고요. 벤츠의 빌트인 캡, 그리고 메스벤츠 필라에 이렇게 돼 있고, 아직 매트 보십시오. 매트도 특별히 이렇게 맞췄습니다. 그리고 다시방에 브로셔 책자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매트, 시트 상태 한번 보세요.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하죠. 좋습니다. 예, 조수석 뒷문 상태 보고 계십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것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벤츠만의 마크 돋보이죠? 앞 의자에 포켓이 이중으로 돼 있어서 수납하기가 좋고요. 매트 보세요. 매트 특별하죠. 그리고 시트 자체하고 팔걸이 보십시오. 팔걸이하고 시트도 아주 깔끔하고 좋고요. 그리고 지금 지붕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붕에 선루프라든가 지붕 상태 선루프하고 오염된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동차의 심장인 엔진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엔진에 벤츠 양각에 이 커버가 씌워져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성능장에서 리프터에 띄워서 보았지만 미세누유 전혀 절대 없고요. 그리고 기타 구성품들 보셨습니다. 아주 꽉 차 있죠. 그리고 지금 알루미늄 후드 내부도 보세요. 아주 깨끗하죠. 연비 때문에 이게 철이 아니고 알루미늄입니다. 네, 아주 훌륭합니다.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매혹적인 흰색 바디의 벤츠 E클래스 5세대 E300 4매틱 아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방 또한 후방, 측면, 내부 이렇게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차는 2019년 시기면서 2019년 1월 30일 최초 등록한 휘발유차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55,612km, 6만 킬로도 안 탄 차죠. 흰색 바디 매혹적이죠. 야, 모든 옵션은 풀옵션입니다. 풀옵션에 추가된 것이 뭐냐?
ACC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인비디오가 추가됐고, 브라운 시트와 전동 트위터, 그리고 벤쿠 엠비언트. 아까 문 열으면 벤츠 마크 바닥에 보이는 거 보셨죠? 이게 추가된 사항입니다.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이라서 완전 무사고에 또 추가 옵션들이 좀 더 있죠? 완전 옵션, 풀옵션인데다가 비흡연차에 키 2개 있고 특이사항은 없지만 아방가르드의 사륜의 매혹을 충분히 느꼈습니다. 예, 신차 출고 가격이 한 8,200에서 8,500 정도 합니다만 지금 자동차 시세는 3,500에서 3,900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6년에 45%지만 그래도 세계적인 명차 벤츠 아닙니까? 인기 좋은 E300의 흰색 바디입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 3,500까지 모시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 한번 등기 전 하시고 타시던 차 대차하십시오. 제가 높게 매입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할부나 리스 하실 때 저금리로 12개월에서 72개월까지 제가 소개를 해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시아에서 세계적으로 제일 큰 중고차 메카단지 도이치오토 월드입니다. 수원역에서 10분 거리이며 여러분께서 미리 예약을 하시면 뭐 수원역이나 고색역이나 터미널에서 전화하시면 전화 직원들이 가서 픽업을 해드리고, 이 차 외에도 여기에 10만 대가 있습니다. 전국에 16만 대, 10만 대. 네, 중고차 메카답죠. 다시라도 전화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인폼을 주시면 거기에 맞게 저희가 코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제 직원들이 평가사 자격증이 다 있고요. 여러분들 언제라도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늘 즐겁게 영상 포스팅을 준비하는 시민카 대표 강장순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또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